만일 허욕을 탐하게 된다면 반드시 공고함을 당하게 될 것이니 헛된 욕심은 버려야 한다. 새로운 일을 찾아 시작하게 된다면 기쁜 일이 중중할 것이고 기회를 놓쳐선 안 된다. 당당하고 늠름한 풍채와 외모를 갖고 태어나 뭇사람들에게 호감을 많이 사는 타입이다. 예의범절이 바르고 공손하며 도덕성이 갖춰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는다. 일생 의식주의 걱정은 없고 풍족한 생활을 하는 길운으로 보며 여자를 잘 만나야 한다. 남의 말을 너무 믿으면 중대한 위기를 겪거나 실패할 위험이 있으므로 주관을 확실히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다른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관대한 편이어서 간혹 자기 만족에 빠지기 쉬우나 대인관계가 원만하여 많은 사람들을 사귐으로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한다. 주관이 뚜렷하여 굽히지 않으니 초지일관하는 습성이 몸에 배어 타협을 하지 않아도 일신의 공명으로 스스로를 지킨다. 사람들이 따르고 도와주니 리더로 나서게 되고 모두를 고르게 대하여 불평 없이 유대를 맺는다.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사귐이 정숙하고 품위가 있어서 만나는 이마다 벗이 되고 무리가 되어 따른다. 대인관계로 자리를 확보한 만큼 가정의 안락도 비례하여 명예와 가족 모두 잡았다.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아이디어로 자성과 추론을 조화시키는 발전의 능력을 지녔다. 추리와 창작의 논리작용은 지식과 활용의 능력을 발휘하고 깊은 사고력과 변설력이 일치하기 때문에 임기응변에 능통하고 재치가 뛰어나 웅변술이나 문장력에도 다각적 지성을 소유하게 된다. 그러나 어떤 일이든지 빠져버리지 않고 침착한 이성을 발휘하여 잠시 한눈을 팔더라도 자신의 본분을 지킨다. 수수께끼를 푸는 것과 같은 명쾌한 사고력과 신속한 행동력을 발휘하는 재능을 지녔기 때문에 어떠한 위기에 처해도 즉시 해결할 수 있는 판단력과 결단력을 발휘한다. 필요성을 상대방에게 알리게 되면 반드시 느낌을 받아 호응하도록 하는 재주를 지녔다.